상상 초월 후끈함, 상상 초월 저전압, 상상 초월 편안함. 대한민국 난방의 새 역사. 신개념 따숩따 DC 온열 매트.
DC 온열 매트가 뭐가 좋은데요?
이백이십 볼트의 전기를 직접 사용하는 매트 아닙니다. 변환 어댑터 추가. 이십사 볼트 저전압 DC 전기로 변환. 전자파 걱정을 줄인 DC 온열 매트. 열 효율이 높은 카본 열선이 무려 일곱 가닥. 빠르게 데워주고 후끈함을 오래오래. 밤새 뜨끈뜨끈 후끈하게 틀어놔도 전기요금 걱정 NO! 이십사 볼트 저전압, 획기적 저전압 난방. 전기를 적게 먹으니까 전기료 부담은 줄이고 직류 DC 매트로 전자파 걱정은 다운. 케이씨 안전인증, 신개념의 안전 난방. 얇고 배기는 매트 NO! 열선 위에 실리콘 코팅, 말랑말랑 배김 걱정 NO! 푹신푹신한 압축 솜도 한 겹에 한 겹 더. 배기지 않게 열선 아래 또 한 겹, 무려 세 겹. 두툼하니까 맨바닥에 깔아도 푹신푹신. 구름 위에 누운 듯 편안한 잠자리.
DC 온열 매트는 한 번 자면 아침이 그냥이에요. 매일매일 꿀잠 자요.
난방비 무서워 추위에 보일러도 못 켜는 분들, 딱딱한 바닥 때문에 밤새 뒤척이는 분들, 뜨끈한 찜질을 좋아하는 주부, 민감한 아이들까지 온몸이 노곤노곤 잠이 스르르. 밤새 기분 좋은 꿀잠, 아침이 달라집니다. 따숩따 한파극복 대폭 할인 이벤트 선착순 오천 분 한정 파격 특가. 혼자 사는 분들 위한 싱글 사이즈가 기존 십이만 팔천 원에서 대폭 할인 오만 구천 원. 잠깐! 딱 만 원만 추가하시면 더블 사이즈 매트로 바꿔드립니다. 전자파 걱정을 줄인 DC 매트인데도 이십사 볼트 저전압 매트인데도 초대형 더블 사이즈 매트인데도 기존 십이만 팔천 원에서 상상 못할 파격 할인 오만 구천 원.
이렇게 좋은 매트가 이 가격에? 그것도 이번 겨울은 오천 개가 한정이라서 잽싸게 주문했어요.
대한민국 난방의 새 역사 따숩따 DC 온열 매트. 첫째, 배김없이 편안함, 고효율 꿀잠 난방. 카본 열선에 실리콘 코팅, 말랑말랑 배김 걱정 NO! 푹신푹신한 압축솜도 무려 세 겹. 두툼하니까 맨바닥에 깔아도 푹신푹신. 구름 위에 누운 듯 편안한 잠자리.
기분 좋게 따뜻해서 밤새 푹 잘 수 있어요.
둘, 전자파 걱정 다운. 획기적 DC 난방. 전기를 적게 먹으니까 전기료 부담은 줄이고 직류 DC 매트로 전자파 걱정은 다운. 케이씨 안전 인증. 신개념의 안전 난방. 매트 위에 착. 일체형 조절기. 크기를 확 줄여 깔끔하게 일 단부터 십 단까지 세밀한 온도 조절. 사용하지 않을 땐 접어서 보관도 간편하게, 추울 땐 바로 꺼내. 뜨끈뜨끈 후끈후끈. 우리 모두가 바라던 꿈의 매트.
따숩따 한파극복 대폭 할인 이벤트 선착순 오천 분 한정 파격 특가. 혼자 사는 분들 위한 싱글 사이즈가 기존 십이만 팔천 원에서 대폭 할인 오만 구천 원. 잠깐 딱 만 원만 추가하시면 더블 사이즈 매트로 바꿔드립니다. 조기 소진될 수 있으니 광화문몰로 전화주세요.
상상 초월 후끈함, 상상 초월 저전압, 상상